까꿍! 오늘의 패턴은 My pattern is she's. 그 여자애 용감해. 어떻게 뚝딱 만들죠? 그 여자분 너무 겸손하시더라. 는요. She's를 내 패턴으로 만들면 되겠죠? 이제부터 뚝딱 시작해 볼게요. 그녀, 그 여자애 혹은 걔 이렇게 얘기할 때는 she. 자, 나가 1인칭, 너가 2인칭, 세 번째 사람이 3인칭이라고 하죠. 가리키는 세 번째 사람이 남자일 때는 he, 여자면 she. 자, she는 항상 is와 같이 다니는 친구예요. 그래서 she is 줄여서 she's, she's. 자, she's 그러면 그녀는 뭐뭐다. 뒤에 그 여자를 나타내는 말을 넣어볼까요? 그 여자는 용감해, brave. 뚝딱 해볼까요? She's brave. 그 여자애 용감해. She's brave. 그 여자애 겸손해. Humble. 뚝딱 해볼까요? She's humble. 그 여자애 겸손해. 뚝딱. She's humble. 걔 착해. Kind. 뚝딱 해볼까요? She's kind. 걔 착해. 뚝딱. She's kind. 그 여자애 사랑스러워. Lovely. 뚝딱 해볼까요? She's lovely. 그 여자애 사랑스러워. 뚝딱. She's lovely. 그 여자분 파일럿이야. Pilot. 뚝딱. She's a pilot. 그 여자분 파일럿이야. 뚝딱. She's a pilot. It's quiz time! Woo! Let's go. I say Korean and you say English. 뚝딱. Okay? 그녀는 용감해. 영어라면 She's brave. 그 여자애 겸손해. 영어라면 She's humble. 걔 착해. 영어라면 She's kind. 그 여자애 사랑스러워. 영어라면 She's lovely. 그 여자분 파일럿이야. 영어라면 She's a pilot. 이번엔 보너스 퀴즈. 그 여자분 일찍 왔네. 똑딱 똑딱 똑딱. She's early.
어? 그 여자분 늦네. 똑딱 똑딱 똑딱. She's late. She's로 활용하기 되게 쉽죠? 나만의 패턴 만들기 오늘은 she's. Until next time. See ya. Bye.